자신이 평생 애써 모은 돈을 다 한꺼번에 날려버린다든지.
큰 형이 뭐 많이 갖고 결국은 또 법정 다툼까지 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한지훈입니다. 저 오늘 네, 구 변호사님 모시고 간략한 인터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예율의 파트너 변호사로 근무하고 있는 구민걸 변호사라고 하고요. 음, 지금 변호사 생활한 지는 지금 어느덧 십일 년 차가 되었네요.
오늘은 이제 부동산 법률 서비스는 왜 필요한가부터 좀 시작을 해볼까 해요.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요즘 뭐 자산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도 하고 금액 자체가 너무 지금 올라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요즘은 뭐 전세라든지 그런 사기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위험성이 존재하고 있고, 자신의 재산 중에 가장 큰 부분이고 가장 중요한 부동산 재산에 대해 가지고 어, 제대로 된 법률적인 지식 없이 이렇게 접근을 하다 보면 자신이 평생 애써 모은 돈을 다 한꺼번에 날려버린다든지 어, 그런 위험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계약을 할 때 당시에부터 해가지고 계약이 끝나는 그 시점, 그럴 때 특히 뭐 전문가들의 조언을 좀 얻어가지고 계약서에 서명을 한다든지 검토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뭐 십억, 삼십억, 뭐 백억까지 갈 때 이제 부자분들을 좀 보시면 변호사님 옆에 계세요.
네.
항상 대동하시고 거의 계시는데 이제 모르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믿고 계약하시는 분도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그걸 꼭 알았으면 좋겠다고 시작을 했고요.
네, 맞죠.
이제 부모님이 돈을 많이 일으키시고 뭐 건물도 계시고 땅도 있고 한데 갑자기 돌아가셔서 상속을 하는 과정에서 형제지만 너 갖고 나 갖고 하다가 결국은 또 법정 다툼까지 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상속은 이제 언제 시작되는지부터 좀 말씀.
뭐 가장 핫한 키워드 두 가지를 <laughs> 가지고 하셨는데 부동산과 상속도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분이죠.
맞습니다.
요즘 부동산 금액이 워낙 올라가고 이제 또 부동산에 대해 가지고 워낙 이슈들이 많다 보니까 부모님이 사망을 만약 하게 되셨을 때 가장 큰 재산을 이제 분할해야 될 부분이 대부분 부동산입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금융 자산을 뭐 수십억씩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잘 흔치는 않죠.
음.
상속이 개시 시점은 이제 피상속인께서 망자가 사망하셨을 때 시작이 됩니다. 사실 그래서 어떤 상속의 협의라든지 그런 부분도 어, 사망 이전에 이미 협의했던 부분들은 사실상 원칙상 그 효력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상속이 시작된 이후에 어떤 협의 절차를 정식으로 밟으셔야 된다. 이렇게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또 통상적으로 뭐 큰 형이 뭐 많이 갖고 뭐 작게 갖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상속 순위는 어떻게 되나요?
음, 상속 순위는 이제 법에 다 정해져 있는데 민법에 보시면 일단 첫 번째로는 직계, 어, 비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직계 비속은 뭐냐 하면 이제 자녀들이죠.
음.
자녀들이 일 순위고 이 순위는 자녀가 없을 경우에만 넘어가게 됩니다. 그거는 이제 직계 존속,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상속이 되게 되고요.
음. 음.
어, 만일 뭐 자녀도 없고 지금 부모님도 다 사망하셔서 안 계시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삼 순위로 형제 자매, 그리고 사 순위는 이제 형제 자매도 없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사촌 까지도 이제 상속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뭐 드라마에서 보면 이제 그런 일 나오죠.
음.
아, 뭐 연락도 안 하던 할아버님께 돌아가셨는데 수십억대, 수백억대를 남겨놓고 가셨다.
네네네. 네, 맞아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대부분 사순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기서 얘기가 빠진 게 이제 배우자입니다.
그러니까요. 뭐 남편만 돌아가시고 뭐 사모님은 살아계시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근데 이제 어, 네네. 근데 자녀만 받고 나는 안 받아? 그게 아니라 이제 전에 말씀드렸던 자녀나 아니면 부모와 동순위로 상속을 받게 됩니다.
음. 음.
거기다 심지어 일 점 오 배로 받기 때문에 사실은 뭐 지분으로 따지자면 사실 배우자가 가장 크게 상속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난 돈 안 받을래 하고 뭐 포기하거나 뭐 얼만큼 받을래 이렇게 뭐 선택이 가능할까요?
상속이라고 하면 다 받아야 되는지 안 받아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애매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들의 재산이나 또는 뭐 대출, 빚 이런 것들이 얼마나 이제 사실 다 알기가 어렵잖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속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단순 승인이라고 해가지고 뭐 빚이든 뭐든 내가 다 받겠다 이런 것들이 있고, 또는 상속 포기하겠다, 돈이 있든 없든 나는 받지 않겠다 이렇게 할 수 있고, 세 번째 이제 옵션으로 돈이 있는 한도 내에서 빚이 있으면 빚을 갚고, 만일 돈이 남으면 그걸 내가 갖고, 돈이 없으면 그냥 그 한도 내에서만 상속받고 나는 뭐 빚은 받지 않겠다, 이런 선택도 할 수 있, 합리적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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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 제도를 한정 승인이라는 제도로 만들어 두고 있습니다.
한정승인.
네네.
어, 네. 건물을 물려줬는데 세금이 많이 나가니까 포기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모르는 빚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단순 승인을 했는데 나중에 어?
네, 네, 맞아요.
왜 이렇게 빚이 많아 하면서 채권자들이 막 나타나기 시작하면 그때 당황스러우신데, 그래서 요즘은 대부분 조금 애매한 경우에는 한정 승인을 주로 많이 하고들 계십니다.
맞아요. 음.